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채널에서 처음 준비하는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이 차량 보시면 아시다시피 포르쉐 에스유브이죠. 자, 그 중에서도 상위 모델인 카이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 정식 모델명은 포르쉐의 쿠페 모델이 아닌 정통 에스유브이 포르쉐 카이엔 삼 점 영 가솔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천 씨씨 육 기통 엔진을 탑재했고요. 자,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빠진 차는 진짜 볼품없는데, 자, 이 차량 전면부 보시는 것처럼 사점식 피디엘에스, 매트릭스 라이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도 자, 이 차량 스포츠 패키지가 추가된 옵션으로서, 자, 원래는 앞범퍼 하단, 사이드 스텝 하단, 그리고 뒷범퍼 하단에 전부 다 검정색 플라스틱이 들어가는데, 자, 이 차량은 육백오십만 원 상당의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감으로써 자, 터보 S 범퍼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 외에도 바디 컬러와 동일한 지금 재질을 전부 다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전면부에 full 피피에프가 시공이 됨으로써 돌방기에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외에도 이 차량 고가의 스피커인 비위드 스피커라고 해서 사설로 육백만 원 상당 들여서 스피커까지 튜닝해놨기 때문에 고품질스러운 사운드까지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한 이 차량 이십오 년 사월까지 신차 보증이 연장이 된 차량이라 자, 내년 사월까지 큰 돈 들이지 않고 무난하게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차량 스펙은 이천십구 년 사월 등록에 키로수 구만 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팔만 팔천 킬로미터대 포르쉐 정식 서비스 센터 들어가서 소모품까지 관리를 받은 차량이다 보니까 출고 후에 소모품 비용까지도 부담이 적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불량 부식 또한 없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차가 옵션 포함해서 일억 삼천만 원 호가 있었던 차량인데 오늘 제가 일등 중고차에서 칠천칠백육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헤드램프에도 피피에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사점식 헤드램프 옵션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포르쉐의 상징인 사점식 라이트 광량 우수하게 나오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시인성까지도 좋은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이지 않으면서 자, 본네트 쪽으로도 입체적인 굴곡이 보여주고 있고, 자, 이 포르쉐의 네임밸류 또한 정말 중요하실 텐데, 자, 마크 하나로도 감성이 끝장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하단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었던 스포츠 패키지 추가 옵션으로 터보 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방감지 센서 등 전면부 피피에프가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컨디션 걱정 또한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자, 측면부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휠은 이십일 인치 스파이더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휠값만 해도 거의 오백만 원 상당 호가하는 옵션인데, 자, 그 외에도 타이어는 고가의 타이어인 피렐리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잔여량은 앞뒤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휠 타이어 걱정 또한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깔끔한 루프 컨디션 만나볼 수가 있고요. 사이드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가 들어가 있으면서, 자, 또한 이 차량 피에이에스엠이라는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주행 모드를 변경할 때마다 이 차고 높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는데 이 기능만 해도 한 오백사십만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어 캐치 쪽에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여는 편리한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자, 캐치 안쪽에도 피피에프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손톱 케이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글라스 테두리가 블랙이다 보니까 깔끔한 느낌까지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한 썬팅지도 고가의 썬팅지인 브이쿨 썬팅지 K등급이 시공이 된 차량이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쿠페형이 아닌 정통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쿠페형과는 다르게 사뭇 각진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신형 카이엔이죠. 자, 정기형과는 비교 불가인 일체감도 있고요. 자, 날렵해진 뒤태를 만나볼 수가 있는데, 자, 지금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테일 램프 가운데 쪽으로는 포르쉐 엠블럼이 레터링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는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자, 조금 더 다이나믹한 범퍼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는 듀얼 머플러 팁이 총 네 개 들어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로 사용 가능하신데, 자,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죠. 자, 트렁크 내장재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그 하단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 한 번의 수납 공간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폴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간단한 차박이나 많은 짐대 실으실 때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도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포르쉐 카이엔 모델 살펴보셨는데 실내는 화사한 브라운 시트부터 많은 옵션이 있으니까요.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이 차량 삼 점 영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죠. 자, 시동 또한 미리 걸어놨는데, 자, 컨디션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드리지 않겠습니다. 컨디션도 좋지만 신차 보증까지 연장된 차량이니까요. 컨디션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자, 상단부 보시면은 포르쉐의 상징인 이 헤드레스트 위쪽에 포르쉐의 마크, 각인까지 새겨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한 포인트로 이렇게 레드 컬러의 벨트까지 만나볼 수가 있었고요. 자, 앞좌석 쪽으로는 열선 시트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 전좌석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또한 이쪽에서 가능하시고요. 바로 계기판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실주행거리 구만 천이백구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 경고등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이쪽 오른쪽 트립 모니터 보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까지도 화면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 내려오시면은 자, 오토 라이트와 시동 버튼 이렇게 돌려서 시동 걸 수 있는 방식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핸들로 바로 넘어오실게요. 자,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 자, 우측 하단부에 이 버튼이 보이실 텐데 스포츠 chrono가 들어가야 이 스포츠 플러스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외에도 계기판 작동하는 리모컨부터 핸즈프리와 paddle shift, auto lane 센서, 그 좌측 하단으로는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 위치해 있고요. 자, 가운데 보시면은 가운데 정콘 디스플레이와 상단에 크로노 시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순정 내비게이션까지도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었던 비에이에스엠이라는 옵션인데 주행 모드가 변경될 때마다 자, 이렇게 차고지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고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는 에어 벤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쪽 버튼 수두룩하게 보이실 텐데, 자, 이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조작이 어려운 거 아니냐 걱정하실 수도 있겠지만 의외로 보시면은 정말 간편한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오토 에어컨과 열선 시트, 그리고 성에 제거 버튼들, 내부순환 공조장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컵홀더 두 개와 시거잭 포트, 그리고 차량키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 두 개 구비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armrest는 이렇게 수납 공간 꽤 쾌적했었고요. 그 위쪽 보시면은 위쪽으로는 frameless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이 채널 들어가 있고요. 글로브박스 안쪽에 하이패스 단말기 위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열 너무 좋았으니까요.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자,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이 차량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너무나도 좋은 게, 자, 지금 제 키가 백칠십칠인데 앞좌석을 제 체형에 맞춰놨음에도 자, legroom과 헤드룸 정말 쾌적하고요. 자, 위쪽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와이드하고 이 전폭이 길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까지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열 좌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하면서 아이소픽스 돌출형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이 열 좌석 에어 벤트와 열선 시트, 아래쪽으로는 시거잭 포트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어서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컵홀더 두 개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자, 이 열 좌석 폴딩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박까지도 굉장히 원활하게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열 좌석 같은 경우에 보시는 것처럼 전동 선커튼이 있다 보니까 프라이빗한 느낌까지 가져갈 수가 있었고요. 자, 지금까지 신차가 대비 감가를 엄청나게 때려맞은 가성비 좋은 카이엔 모델 살펴보셨습니다. 자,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신차가 일억 삼천에 옵션가 포함해서 굉장히 비쌌던 카이엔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자, 판매하는 금액 칠천칠백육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웬만한 필수 옵션 전부 다 들어가 있으면서 다른 카이엔과는 다르게 스포츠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날렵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신차 보증까지 이십오 년 사월까지 연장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야심차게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들 정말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